더 크게! 더 크게!
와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
제가 어제 이별할 때 지금 전국 투어를 돌면서 가장 소리가 크고 함성이 커서 제가 못 있겠다 했는데 어제를 뛰어넘습니다, 여러분.
와, 아니 진짜 어제를 뛰어 넘었어요. 어제 사실은 오늘 낮 공연에는 안진아 선아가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
네, 바꿨어요.
내가 갑자기 이별을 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다고 해서 이별을 보냈는데 와, 진짜 지금까지 중에 최고의 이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진짜. 감사합니다.
야, 반응이 너무 좋아서 아까 너 여기 내려갔었잖아. 저기서도 한번 인사드려라. 저쪽 라인.
네, 일로 갈게요. 아니, 혁준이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. 감사합니다, 혁준이 팬분들. 아, 일로.
저기도 한번 가드려요. 어우. 진짜 여태까지 했던 이별 중에 오늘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이런 팬 서비스도 대단합니다.
아, 진짜.
자, 여러분 오늘 이 뒤에도 아시죠? 또 어떤 곡이 어마어마한 곡이 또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멋진 저녁 이별곡까지 멋진 저녁 보내시고요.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김용빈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, 계속해서, 에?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. 그냥 이쁘고 좋고 이런 걸로 그냥 알아들을게요. 네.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사랑 주신 만큼, 네, 한 곡 한 곡 정말 진짜 저는 제 혼신의 힘을 다 해갖고 이렇게 막 부르려고 하는데 그게 제 마음이 여러분들께 전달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그 다음 들려드릴 곡은 저에게 노래는 나의 인생이라는 이 곡이 가장 좋은 곡이고 제 인생곡이라 했는데 그 노래를 바꾼 노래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제 인생에 담긴 노래, 여러분들이 진을 안겨줬던 감사 전해드리겠습니다.